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동차 코인입니다. 예, 편안한 밤 되셨습니까? 예, 벌써 오늘 또 불금입니다. 예, 어제 불금이란 것 같은데, 예, 일주일이 정말 빨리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요, 여러분들. 예, 그러면 간단하게 뉴스 한번 보고, 예, 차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페이에서 암호화폐로 구글페이 이용 지원 및 삼성페이도 예정이라고 합니다. 예, 뭐 시장은 점진적으로 커져가고, 예, 뭐 암호화폐 시장이 점점 좋아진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고, 기사 내용들은 여러분들이 한 번씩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기사는 제가 어제 본 건데요. 예, 메시가 이제 파리 생제르맹으로 이적을 했죠. 예, 어쩔 수 없이. 예, 그래서 이제 뭐 연봉으로, 예, 뭐 이렇게 토큰으로도, 예, 암호화폐로도 받는다고 한 기사인데, 예, 그냥 참고하세요. 예, 돈이 되니까 뭐 좋지 않겠습니까? 예. 그리고 또 뭐 그러한 시대가 이제 또 왔고, 예, 앞으로도 뭐 다른 선수들도, 예, 고려되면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다양한 기사가 많은데 여러분들 이렇게 참고하시고 일단 뭐 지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는 대체적으로 약간 조금, 네, 밀리는 장이었어요. 그래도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44.78 정도, 예, 지켜주고, 바이낸스 보시면 그 다음 43.56 정도, 예, K 정도는 지켜줬거든요. 현재 그러면은 비트코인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상 지금 여러분들 지금 비트코인 자리가요, 사실 그 누구 전문가도, 예, 사실 조금 포지션을 잡기 힘든 자리예요. 솔직히 지금 오늘 5일선을 이탈을 시켜놨잖아요. 근데 지금 현재로서는 이 추세선을 이탈을 시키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제가 어제 그렇게 밀려도 저는 오늘까지 이 추세선에 닿을 때까지 한번 반등이 나와줄 수 있으니까. 왜냐, 전체적으로, 예, 올라가는 시장이잖아요. 그래서 재차 한 번은, 네, 반등은 나와줄 수 있다라고, 예, 저는 생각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예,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현재 지금 시점에서 보면요, 사실상 뭐 일봉으로 보게 되면 위로는 일단 5일선이, 예, 저항이 되지만 아래로는, 네, 여기까지 이 매물대 5천만원, 네, 5,100만원, 네, 그리고 아래로는 5,060만원까지 오늘 장중에도 충분히, 예, 밀릴 수 있는 가격입니다. 여러분들, 근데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은, 내가 지금 어제까지 뭐 10만원 수익이었는데 오늘 밀려가지고 뭐 5만원 밖에 안 돼. 아, 뭔가 팔아야 돼 말아야 돼 하시잖아요, 여러분들. 근데 이렇게 좀 애매한 포지션에서는요, 예, 어느 정도 비중을 조금 덜고, 예, 또 시드가 있고 내가 현금을 가지고 있어야지 또 기회를 보고 어떤 코인을 살 수가 있어요. 그래 또 수익이 창출이 됩니다. 그냥 무작정 뭐 올라가겠지, 나는 그냥 기다릴래, 요런 생각으로 기다리셨다가 또 물리면은, 예, 뭐 기회가 와도 찬스가 와도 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애매한 평단이나, 예, 그렇게 되면은 비중이 많다면은 그래도 10%, 예, 20%씩 이렇게 줄여가지고 현금을 가지고 있다가 또 기회를 엿보는 게 좋지 않겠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현재 뭐 지금 현재 보면요, 뭐 뭔가 누군가는, 네, 계단식 흐름이다, 예, 이거 그냥 흐른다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고, 예, 또 어떤 분은 여기에서 이제 추세선까지 내일 모레 정도면은 이 추세선에 닿을 것 같은데요.
뭐 반등이 나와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분도 있습니다. 사실 지금 시점에서는 참 정말 뭐 애매한 포지션이에요. 정말 위로는 뭐 당장 얘가 5일선을 올려서 오늘 재차 반등이 나와주면 좋지만 사실 조금 힘든 자리입니다. 또 이 구간에서 밀렸기 때문에요. 여기가 또 매물대 라인이 되고 뭐 240분 봉으로 보게 되더라도요. 지금 다시 여기서 반등을 치고 올라간다 해도 굉장히 또 하루, 하루 반나절, 한 이틀 정도 시간이 걸리지 않을까 보고 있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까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조금 애매한 자리고, 그렇다면은 현금을 조금이라도 비중을 조금 축소하셔가지고 또 찬스를 엿보는 게 좋습니다. 근데 또 그 또 올라갔다고 또 아, 괜히 팔았네, 괜히 팔았네가 좋아. 아, 그때 팔 걸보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전체적인 시장을 조금 이해하시고 항상 이렇게 등락이 반복을 하니깐요. 여러분들 좀 마음을 편안하게 하셔가지고 코인에 접근하면은 좋지 않겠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현재 뭐 지금 현재 시점에서 비트코인이 재차 밀리게 되면요, 충분히 5,100만원까지도 여러분들 밀릴 수 있다는 점 여러분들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제 새벽에 뭐 여러가지로 좀 밀리긴 했는데 오늘 재차 그래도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긴 합니다. 그래서 어제 여러분들에게 손절 라인을 잡아주고 저는 제 스타일대로 이렇게 얘기를 하긴 했는데, 그래도 어제 뭐 장중에 새벽에 밀렸던 것보다는 그래도 약간의 조금 반등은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이렇지만 뭐 쉽게 우두둑 떨어지기보다는 조금씩 약간 밀리는 식으로 가다가 재차 충분히 반등도 나와줄 수 있지만 뭐 비트코인 차트로 보게 되면 현재 아래도 열려있기 때문에 사실 지금 시점에서는 약간의 좀 관망이 필요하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 재차 5일선을 올려놓고 다시 또 재차 재진입을 해도 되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왜냐, 지금 솔직히 말해서 위로 아래로 다 열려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재차 우리가 또 기회를 엿보고 그때 다시 또 재진입을 하는 게 좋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오늘도 뭐 장중에 디카르고부터 이렇게 또 상승을 약간 보여주는 게 있습니다. 어제 뭐 센티넬도 가지고 있으신 분, 그냥 일단은 추세가 좋으니까 가지고 있자라고 말씀드렸고, 비트의 흐름은 또 이렇지만 alt들의 차트들은 또 추세를 깨지 않고 또 좋습니다. 좋아요. 그래서 조금 좀 별개로 좀 참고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서 그렇게 말씀을 드린 거고요. 일단 오늘도 비트코인이 만약에 밀리게 되면요, 조금 더 밀릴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판단을 하셔가지고 거기에 적절하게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셨으면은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이더리움 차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더리움도 비트랑 지금 똑같아요. 위로는 이제 5일선 터치를 한번 해줬고요. 만약에 많이 밀리게 되면은 348만원까지도 밀릴 수 있습니다. 단기간에 약간 dominance도 약간 줄어들고 비트코인이 좀 오른 것에 비해서 alt들이 많이 올라온 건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조금씩 밀리게 되면 메이저나 이런 것들은 조금 더 데미지가 조금은 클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현금이 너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올라가도 미련 갖지 말고 또 찬스를 엿보면 됩니다, 여러분. 뭐 이런 등락과정 한두 번 겪는 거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편안한 마음을 가지시고 접근을 하시는 게 여러분 정신 건강에도 좋고 아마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고민을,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포트폴리오에 대해서 잘 고민을 하셔가지고 대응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저녁에 실시간 방송은요, 한 9시 반 정도에 할까 생각 중입니다. 9시 반 정도에 할 거고요. 9시 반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더리움이 엄청나게 잘 올라갔을 때, 막 360, 70 갔을 때, 60만원 넘었을 때 막 매수해도 되냐 물어봤는데 제발 급하게 서두르지 마세요. 이렇게 또 떨어지더라도 350만원대가 오고 기회가 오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올라갈 때 이거 사도 돼요, 저거 사도 돼요, 요렇게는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등락은 반복을 하는 시장이에요. 그래서 그 기다리기가 힘들고 뭔가 내를 놓치는 것 같은 그런 쫓기는 마음이 있지만 기회는 반드시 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코인 시장을 조금 더 넓게, 조금 길게 이런 식으로 접근하시면요, 충분히 여러분들 태우고 같이 가요. 버스가 기차가 됐든 간에 같이 가니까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 뭐 급한 상황이 되고 하면은 커뮤니티 어떻게 보는지 제가 말씀을 드렸고 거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특별한 제가 뭐 영상이나 그런 거 없으면은 시장이 그냥 괜찮다라고 보시면 되고, 일단 지금 시점은 약간은 좀 관망할 필요는 있어요. 충분히 오늘 밀린다면은 5,100만원까지도 올 수 있다는 점 여러분들이 참고하시고, 재차 내일 정도 되면요, 내일 모레 정도 되면 이 추세선까지 무슨 향방이 결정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근데 제 생각은 약간은 한번 이 추세선을 밑꼬리를 한번 달고 내리고 재차 올리더라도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 보고 있는데, 그렇게 여러분들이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은 댓글에 뭐라고 써주시면은 평단가 알려주시면 제가 시간이 될 때 여러분들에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좋은 하루 되시고요. 또 저녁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자코당.